서류 준비 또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게 좀 있죠?
네.
네, 어떤 것이 있었나요? 뭐 신원조회 할 때도 서류 많이 내야 되죠.
네. 저,
뭐 기본증명서라든지 많이 있죠?
그쵸. 그 신용에 대한 서류도 내야 되고, 네.
뭐 주민센터 가서 떼나요?
네, 전 주민센터 갔을 때 했어요.
자소서는요?
자소서는 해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차를 붙은 뒤에 자소서를 제출을 해요.
아,
저는 사실 그걸 모르고 그 1차 지원 전에 자소서를 미리 다 써놨었거든요.
미리미리 준비?
네.
준비된 그러한 수험생이네.
네.
국가 간 안보관에 대해서라든지 또 성장 환경, 뭐 지원 동기 뭐 이런 내용들 저기 군사안보지원사령부, 방첩사령부에 제출하는 거 직접 쓰신 거예요?
네. 네. 네.
사령부, 방첩사령부에 제출하는 거 직접 쓰신 거예요?
네.
제출하는 거 직접 쓰신 거예요? 직접 쓰신 거예요?
대필 안 했죠?
네, 전부 다 직접 했습니다. 네, 전부 다 직접 했습니다.
네, 이와 같이 해서 서류도 통과하고 2단계가 서류 준비.
서류랑 AI 면접이요.
아, AI 면접.
네.
아, 요거 참 질문들 많이 하더라고요.
아,
AI 면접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?
AI 면접은 그냥 그 해군에서 링크를 보내주세요.
네네.
그러면은 그 링크에 들어가서 그 정해진 기간 내에 한 일주일 정도 주시거든요.
네네.
그러면은 그 일주일 동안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.
아,
점수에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대화하듯이 이렇게 긴장하지 마시고 보시면 됩니다.
그 보통 소요 시간은 얼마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?
저는 한 4, 50분 정도 걸렸어요.
꽤 많이 걸리네요.
네, 질문이 많아요.
AI가 이렇게 막 물어보나요?
어, 물어보는, 이렇게 음성으로 물어보는 건 아니고 이렇게 질문이 화면에 떠요.
그 시간 내에 거기에 답변하는 거예요?
네.
뭐 재밌겠네. 주로 어떤 질문 물어봐요, AI가?
그냥 어떤 뭐 힘들었던 활동이 있는지, 본인이 보람을 느꼈던 활동은 무엇인지, 지식을 쌓았던 활동은 무엇인지, 이런 그냥 본인 생활에 대한 걸 많이 물어봤던 걸로 기억합니다.
음, 음, 음. 특별하게 군에 대한 지식 요구하는 건 아니죠?
네, 군에 대한 지식을 질문받은 적은 없고, 그 자기소개 정도만, 네.
네네. 정도? 네네. 어쨌든 AI 면접 그냥 부담 없이 보면 되겠네요. 솔직하게 답변하면 되고.
네, 네.
네네. 그래서 이제 서류랑 또 AI 면접 통과를 하고
2단계의 연장선으로 대면 면접이 있는 거죠.
면접 준비는 어디서 하세요?
가장 중요한 면접. 다음 영상에서 봐.